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Advanced Comfort 프로그램입니다. 이 comfort 프로그램 크게 두 가지의 조합으로, 네, 조합으로 이 프로그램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Progressive Hydraulic Cushion System이라고 하는 서스펜션, 네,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Advanced Comfort Seat인데요. 이 hydraulic cushion 서스펜션은 이게 쉽게 생각하시면 두 가지, 어, 두 개의 서스펜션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어, 서스펜션 구조만으로 두 번의 노면 충격을 감쇄시키는, 네, 그런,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요, 뭐 홈로를 달리, 홈로를 달리거나 이제 범, 좀 울퉁불퉁한 노면을 달릴 때 이제 아무래도 좀 이렇게 물이, 이 안에 있는 물통에 있는 물이 그렇게 막 많이 출렁거리지 않는, 네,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동영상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위에 있는 축을 최대한 움직이지 않게 하는 것이 이 서스펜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요, 요 부분이 차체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거기서부터 이제 충격을 최대한 안 전달하게 해서 최상의 네, 승차감을 제공하는 것이죠. 특히 이런 울퉁불퉁한 노면에서 좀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아무래도 저희가 프랑스 차다 보니까 프랑스나 혹은 유럽에서는 이제 길들이 대부분 오래된 길들, 벽돌로 되어 있는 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그런 길들에서 많은 효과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어, 우리나라에는 광화문 앞, 네, 세종, 세종로가 아무래도 좀 그런 도로로 되어 있죠. 그래서 그런 데서 좀 많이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어, 이게 제가 판단, 제가 판단하기로는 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서스펜션 구조에서 가장 최상의 승차감을 낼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닌가. 혹은 에어서스로 가면 당연히 더 좋겠지만 에어서스 전에 네, 이제 스프링 서스펜션에서 가장 효과를 잘 볼 수 있는 서스펜션 시스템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이제 Advanced Comfort Seat라는 건데요. 어, 위에 보이시는 것 같이 십오 밀리미터의 고밀도 폼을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그 고밀도 폼에 적용된 부분은 사람의 몸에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 등, 허리, 그리고 뭐 허벅지, 엉덩이 부분, 요, 이렇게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이제 쿠션 형태 혹은 패딩 형태의 structure로 되어 있어서, 어, 거기 안에 이제 십오 밀리미터 고밀도 폼, 고밀도 폼은, 음, 뭐 쉽게는 라텍스 혹은 메모리 폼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앉아서 착좌감도 굉장히 푹신하지만, 어, 그 hydraulic 쿠션에서 이미 두 번째 걸러진 노면의 충격을 마지막으로 이 시트, 시트에서 세 번, 세 번 걸러주게 되는, 네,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상의 에스유브이에서는 최상의 승차감을 구현할 수 있는 거고요. 특히 이번에 씨파이브에서 저희가 표방하는 게 Best Comfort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래서 보통, 어, 에스유브이는 이 열이 좀 많이 불편하다 이런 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하지만 여기 저희 차량은 이 열에 타도 그렇게, 네, 불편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도 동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이전에는 한 이 밀리미터 정도가 되는 폼만 썼었습니다. 이전, 이전 칵투스는, 이전 버전의 칵투스에서는 네, 그, 그 폼을 썼고요. 네, 메모리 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복원력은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래서 푹 꺼지거나 하는 그런 효과, 그런, 네, 증상은 없는 쿠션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만, 보시는 것처럼 이런 굉장히 울퉁불퉁한 도로에서 차량은 굉장히, 네, 최상의 컨디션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앞에는 네, Advanced Comfort, 시트로엥 Advanced Comfort 프로그램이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여러 가지 주행 보조 시스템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전에 아실만한 네, 아다스의 기본 아다스, 네, 뭐 city brake, 충돌 위험 경고, 어, 뭐 휴식 알림, 차선 이탈 방지, 네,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이런 기본적인 아다스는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포함이 되어 있지만 어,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은 기존에 이제 경고 혹은 보여주기, 뭐 백미러에, 백미러에 이제 보여주기 정도까지만 됐다면 이번에는 좀 저 능동형, 예, steering에 개입을 합니다. 만약에 차량이 있는데 운전자가 차선을 모르고 차선을 옮기려고 할 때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처럼 핸들에 개입을 해서 네, 운전자가 알 수 있게끔 네, 그렇게 조절을 좀 해주고요. 어, 위에 나와 있는 자율주행 이 단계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요 자율주행 이 단계는 Highway Drive Assist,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 구현이 되는데요. 이, 이 기능은 기본적으로 Adaptive Cruise Control, Stop and Go, 예, 정차와 재출발이 가능한 시스템과 어, 그 차선 이탈 방지에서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 시킨 차선 중앙 유지, 네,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은 Adaptive Cruise Control과 같이 작동이 되는데요. 예, 고속도로나 이제 고속가도로에서 Adaptive Cruise Control을 켜고 차선 유지 기능을 키면 레이더, 차에 있는 레이더가 계산을 해서 차량의 중앙, 차량 그 차선 안에 중앙을 유지해서 네, 계속 갈 수 있게끔 합니다. 하지만 핸들은 당연히 반자율이기 때문에 잡고 있으셔야, 잡지 않으면 네, 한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경고가 나타나고 그 이후에는 네, 차선, 차선 중앙 유지 기능만 시스템을 끕니다. 뭐 다시 틀면 되긴 하지만 어쨌든 네, 핸들은 잡고 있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어, 그 이외에는 뭐 keyless entry, parking brake, park assist, 삼백육십 도 카메라, 네, 이렇게 기능이 있고, 특히 마지막에 Grip Control이라고 하는 저희 네, 사륜에 준하는 traction control을 가-, 네, 효과를 낼 수 있는 Grip Control. 네, 사륜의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효과를 낼 수 있고요. 어, 당연히 완전 오프로드에서는 네, 그 기능을 다 하진 못하지만 on-road 혹은 약간의 비포장 도로에서 네, 사륜의, 사륜의 그 무게와 그거를 제외하고도 traction control만으로도 주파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이 내비는 네, 아직 적용되지 않았고 local 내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이고요. 어, Connected Cam이라고 해서 네, 블랙박스 기능이 장착된 네, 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우리나라 <laughs> 네, 그 애프터에서 하는 사실 그 블랙박스가 좀 더 성능이 더 좋고요. 요거는 이제 네, 주차하고 시동 껐을 때는 작동을 하진 않습니다. 주행 주행만 네, 작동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어, 세 번째는 이제 적재 공간에 대한 말씀인데요. 어, 차량은 정확히는 저희 푸조 차량을 대비해서 얘기드리면 삼공공팔과 오공공팔의 중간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어, 이 열 시트를 폴딩할 때 최대 천육백삼십 리터까지 적재 공간이 확보가 되고 일 점 구 미터 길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웬만한 성인 남자는 full flat을 할, 이 열을 full flat을 할 때 차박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어, 여기 말씀드린 뭐 엠피브이 공간 활용을 SUV에 제한했다고 하는데 그만큼 공간이, 어, 못 쓰는 공간 없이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라는 말씀. 그리고, 어, 굳이 이 열을 폴딩하지 않아도 이 열 시트를 최대한 당겼을 때 저희 이 열을 접지 않고 칠백이십 리터까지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어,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 열이 그리고 삼분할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육 대 사로 해서 두 가지 육 대 사로 해서 가운데 앉아있는 사람이 이제 볼록 튀어나온 시트 구조 때문에 좀 불편하게 착좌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어, 이 시트는 네, 세, 세 시트, 세, 세, 삼 인이 모두 동일한 포지션에서 동일한 자세로 네, 그래서 좀 더 편안하게 이 열에서 착좌를 할 수 있는 그런 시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뭐 디자인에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요. 어, 이게 아무래도 씨에스유브이라고 해서 네, 씨에스브이 등급이긴 하지만 네, 전면부의 그 보닛을 좀 더 높게, 좀 탄탄하게 보이게 해서 좀 더 차량을 커 보이게 디자인을 했고요. 휠하우스도 휠하우스와 최저지상부를 많이 네, 키워놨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전 trim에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안개등은 네, 할로겐이지만 전 trim에 엘이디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후면에는 rear lamp, 네, 브레이크 등이 이제 쓰리디 구조로 된 엘이디 모듈이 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다섯 가지 컬러만 보여지고 있지만, 어, 하얀, 네, 화이트 색깔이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 body 컬러를 가지고 네, 하고 있고, 투톤 black roof, black rear cover, 그리고 세 가지 컬러 pack이라고 해서 roof bar와 전면과 사이드 air bump 포인트에 네, 컬러 pack을 구성을 해서 이와 같이 밋밋할 수 있는 네, 차량의 포인트를 줘서 좀 더 개성 있게 보이게 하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가격은 네, 필 모델은 삼천구백사십삼만 원으로 저희가 먼저 공개를 해드렸었고요. 여기에 좀 더 네, 기능이 좀 옵션이 더 추가된 샤인 모델엔 사천이백일만 원, 최상위 top trim에는 사천칠백삼십사만 원 네, 되어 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열아홉 가지 주행보조 시스템은 원래는 요 이 점 영 샤인 최상위 trim에만 원래는 적용이 되어 있는 건데, 이번 미디어 시승에는 전 차종 일 점 오 샤인에도 네, 그 주행보조 시스템을 다 탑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다 모두 다 체험을 해보실 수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저희가 아무래도, 어, 이 디젤 시장에서 저희가 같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다가 지금 거의 유일무이한 거의 이제 리딩을 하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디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그러니까 올해서부터 더블유, 어, 작년서부터 정확하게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네, 모든 차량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전에 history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천 년도에 이미 디, 디피에프라고 하는 분진, 분진 필터 시스템을 이미 개발을 해서 장착을 시작을 했고, 어, 지금 더블유엘티피의 이제 근간이 되는 에스씨알 네, 요소수가 적용된 디피에프 시스템을 이천십삼 년부터 먼저 적용을 해서 승용 모델에 이미 네, 적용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뭐 에스씨알의 시스템에 다시 뭐 따로 더 말씀은 네, 하실 테니까 말씀 안 드리고요. 어, 더블유엘티피라고 하는 걸 기존에 이제 엔이디씨라고 하는 유럽 기준의 그 기준보다 더 많이 네, 강화된 기준인데요. 저희는 이미 이천십, 이 시행, 전 세계적으로 시행되기 삼 일 전에, 삼 일 전인 이제 이천십칠 년 팔월 말에 이미 모든 차종이 다, 네, 패-, 모든 차종이 다 검사 기준을 만족을 하고 패스를 해, 한 것을 다, 네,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인증 기준이 강화됐다는 말씀은 어, 측정 온도를 낮은 온도에서 측정을 하고 시간, 거리, 횟수, 평균 속도, 최고 속도를 더 상향 기준을 해놔서 아무래도 좀 더 매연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존의 기준, 기존의 실험실 기준보다 매연이 더 나올 수밖에 없는 기준으로 했지만 저희는 이미 네, 시스템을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 패스를 한 상태인 거고요. 어, 특히 이 부분에 수치가 보여지기도 하지만 어, 이천이십 년 기준의 질소산화물 그리고 배-, 분진 배출 기준에서도 현저히 낮게 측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 내부적인 가솔린 엔진과 대비를 해서 비교를 해도 현저히 낮은 네, 질소산화물과 그 분진의 측정, 측정 데이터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나올 뭐 유로 세븐이라고 할 수 있는 기준도 저희는 이미 다 부합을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이 부분은 아까 앞에서 다 말씀드린 부분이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말씀드리면 C five 에어크로스는 네, 매력적인 SUV 스타일이며 양보하지 않는 comfort, 네, 그리고 동급 최대의 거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신 기술의 driving aid, 네, 주행보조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요. 탑 레벨의 테크놀로지를 적용시키고 경쟁력 있는 가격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까지 설명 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